우리들이 죽으면 애들도 죽을 거 아니야. 다시 살아나도 우린 못 살아날 거야. 그러면 우린 가겠죠? 며칠 뒤. 아쉽게도 부모님들은 사망하였다. 암으로 발생하였던 것이다. 아버지는 짜장면이 싫으시다 하였어요. 아, 우린 네 명은 안 죽겠지? 그러게 말이야. 우리들이 안 죽으면 좋겠지만 말이다. 그러던 어느 날 그 네 명은 아직도 그 영혼의 저, 저놈들이 사망하였다. 그건 나쁜 짓이었지만 그러던 어느 날 이, 이 세 명이 죽어버렸다. 암 종양으로 판단되었던 것이다. 그러다 어느 날 딱 한 명, 바로 맛, 맛이, 맛, 망, 맛이, 마, 장남이 있었는데 그 장남이 죽지 않고 살아있었다. 근데 노안이 되었던 것이다. 아직도 너는 이렇게 돼 있겠지. 아주 좋게 돼 있겠지만 난 그렇게 안 됐단 말이야. 미안하지만 내 힘을 누가 대신해 줄 수 없나. 그러던 어느 날 이도 죽어버렸다. 마지막 남아있던 그 자리에는 항상 있었다.